오늘 알아볼 화가는 바로 장승업입니다. 장승업은 조선 후기의 화가로 조선의 3대 화가라고 장승업의 여러 풍경화에 알아보겠습니다.
오늘은
마지막엔 퀴즈가 있으니 집중해서 봐주세요. 이 작품은 장승업의 풍림산수도입니다. 무슨 뜻일까요? 단풍 든 숲이라는 뜻입니다. 한번 감상해 보시죠. 이 작품은 세산수도입니다. 바위들과 다양한 나무들이 축 처져 있습니다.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이 작품은 홍백매도입니다. 매화꽃이 그려져 있습니다. 봄에 보기 좋은 그림입니다. 감상해 봅시다. 이 작품은 산수인물도입니다. 그림의 길은 강이 흐르는 것처럼 보입니다. 감상해 봅시다. 퀴즈입니다. 장승업은 어떻게 불렸을까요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바로 오원장 승업입니다.